그리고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보통 무당들은 상문이 드리웠네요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이 집안에 사자의 기운이, 이 가중에 사자의 기운이 드리우는 거예요. 무분별하게 뭐 돌아가셨다고 해서 무작정 진오기 굿을 할 필요는 없지만 정말 내가 모든 것들이 좀 다 막히고 안 좋고 힘들다라고 할 경우에는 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네. 그런 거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첫 번째로 필요한 경우가 있고 필요는 하지만 못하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. 그런데 안 해도 되는 <laughs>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 경험상이에요. 다른 무당 선생님들의 어, 그런 어, 의견이 다를 수는 있지만 제 경험상은 뭐냐면, 진오기굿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이제 설명을 좀 편히 드리자면 천도제이거든요. 근데 그 천도제가 필요한 경우는 뭐냐면 정말로 그 돌아가신 망자가 안 좋게 돌아가신 경우에요. 예를 들어서 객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돌아가시거나 심장마비든 뇌출혈이든, 그래서 이 망자가 자기의 어떤 주변 상황을 정리하지 못하고 돌아가셨거나 아니면 되게 원지고 환진 게 너무 많으셨거나 아니면 정말로 내가 이승에 어떤 그런 그런 염원이 너무 많으셨던 분들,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면 사실 이 염원들이 남아 있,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리고 우리가 돌아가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보통 무당들은 상문이 드리웠네요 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그럼 그 상문이라는 건 이 집안에 사자의 기운이, 이 가중에 사자의 기운이 드리우는 거예요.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는 명확한데 사자의 기운이 드리우고 있다는 거죠. 산 사람들의 주변에 머무르고 있는 이 사자의 기운이 있을 경우에는 이유 없이 아프거나 아니면 이유 없이 금전이 막힌다거나 아니면 분명히 승진도 내 차례였는데 갑자기 승진이 불발이 되거나 아니면 이유 없이 사람들 간에 싸움이 난다거나 아니면 내가 괜히 괜시리 막 화가 나고 울기가 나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하고 계속 다툼이 생기거나, 그러니까 이런 기운들이 계속 있는 거예요. 그랬을 때 그런 분들이 답답하시니까 당연히 우리네 같은 무당을 찾아오시겠죠. 그럼 우리 무당들은 기본적으로 상문은 바로 알아챕니다. 왜? 무당들은 조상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. 이 집안의 그런 상문의 기운으로 아, 이 사람들에게 문제가 생겼구나. 그러면 이 집안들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진오기굿이 필요합니다라고 무당들은 이야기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그런 진오기굿을 해서 이 망자들이, 이 진오기 무당들이 하는 진오기굿은요, 망자들의 염원을 풀어드려요.
갑자기 돌아가시거나 말 못하고 돌아가셨을 때 내가 내 자손들, 아니면 내가 하고 싶었던 말들, 아니면 내가 먹고 싶었던 음식들, 그 염원들을 우리 무당들은 풀어내 드립니다. 굿을 하는 과정에서. 그래서 이 망자들이 그런 염원들을 풀어내시고 그 염원들이 풀어내져야 이 집안의 어떤 그런 그 망자의 기운이 좀 거쳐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이제 진오기 굿을 좀 하셔서 이런 안 좋은 문제들을 좀 해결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라고 말씀드린 경우는 필요한 경우죠. 근데 또 필요한 경우에도 못하는 경우는 이 집안에 돈이 없어요. 진짜 상문의 기운이 들이찰 때는요, 안 좋은 경우에는 금전을 다 막아버려요. 근데 정말 어떤 분은 오셨어요. 근데 딱 봐도 아버님이 돌아가신 분이에요. 그런데 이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병으로 막 오만 것들에 대한 금전을 다 쓸고 가신 분이에요. 진짜 쓰고 가신 분이에요. 그리고 실제로 그분 제 점사 손님이셨는데 저한테 그 아버님이 실리셔서 뭐라고 하시냐면, 내가 당신에게 살아서도 내가 당신을 위해서 아무것도 해준 것도 없고 돈만 쓰게 했는데 내가 미안해서 어떻게 나를 위해서 굿을 해달라고 하냐라고 진짜 제 입을 통해서 말씀드려서, 그래서 굿을 안 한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. 정말 필요 없는 경우는 이것도 제 경우인데요. 또 어떤 따님이, 나이 드신 따님이 오셨는데 어 이분의 또 상문의 기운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분의 친정 아버님이 실리셨는데 <laughs> 하시는 말씀이 나 한평생 잘 놀다 간다 라는 말씀이셨다. 이게 뭐예요? 어떻게 사셨길래 이런 말씀이 나오시죠? 그랬더니 아 진짜로 우리 아빠는 살아생전 교감생활 하시고, 그리고 정말 어머님이나 자식들 다 우애 있게 지내셨고, 마지막에 요양원 조금 조금 지내시다가 가신 거 빼고는 정말 한평생 아버지께서 너무너무 진짜 즐겁게 지내시다 가셨대요. 그래서 우리 아빠 진짜 그런 말 하실 분이에요 라고 따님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저도 놀랐어요. 저도 그런 그 망자가 실린 적은 처음이어서 제 입으로 진짜 나 한평생 잘 놀다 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니, 그런 분을 굳이 돌아가셨다고 해서 진오기 굿을 할 필요가 없죠. 무분별하게 뭐 돌아가셨다고 해서 무작정 진오기 굿을 할 필요는 없지만, 정말 내가 상문이 드리웠고 내 어떤 기운으로 인해서 내가 모든 것들이 좀 다 막히고 안 좋고 힘들다라고 할 경우에는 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. 네.